떨어져 버렸어? 그거 어떡해 이제? 떨어져 버려서.
응.
네가 붙일 거야?
어디고요?
한 번 떨어지면 못 붙여.
어디?
거기에 붙여봐? 네가 한번 해봐 그러면. 할 수 있어?
안 먹으세요.
엄마는 못해요. 수혁이가 해보세요. 아, 거기에 그렇게 하는 거야? 거기 올려놓고 와 그러면. 나무 위에 올려놓고 와. 와, 잘했다.
하트. 하트야? 그건 뭐야? 꽃받침.
애들비도 하지요.
<laughs>
물어봤다.
눈도 반짝, 코도 반짝, 입도 반짝, 반짝.
다, 나다, 됐다, 바다.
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.
그, 배운이도 하지요.
눈도 반짝, 코도 반짝, 입도 반짝, 반짝.
로바다, 맞다, 맞다. 타!
빵빵이 타고 어디 가는 거야?
빠방이 타고 아주 가는 거야.
어디에? 부엌에 가는 거야?
안 돼.
그러면 부엌 아니고 어디 가는 거야?
하나.
할머니한테?
안 돼.
아니야. 그러면 어디 가?
그렇지.
부엉이 집에 가는 거야?
부른 집에.
그래? 가, 수영 타고 가.
뭐야?
뭐야, 안 올라가죠? 됐다.
이거, 이거 봐봐.
이거 엄마 그림자야. 엄마 너무 힘들어서 그래. 그러면 엄마 태워주세요 해봐. 태워주세요 해봐.
멋지다, 수혁아. 수혁이가 케이크 만든 거야?
맞는 거야.
진짜 멋지다, 수혁아. 엄청 맛있을 것 같아.
봐봐봐. 봐봐봐.
아, 달콤하다.
부어봐.
생일 축하합니다. 아니라.
하하.
후! 와, 멋지다.
이거 하나 봐봐봐.
엄마 하나 케이크 먹어봐.
밥 바꾸게.
아, 아, 맛있다. 달콤해.
이거,
오렌지 맛 케이크야?
이거 딸기, 딸기도 있어.
아, 딸기 케이크야? 진짜 맛있다. 멋있어, 우리 아들.
딸기하고 새우하고.
어,
모터, 모터. 이거는 아리 뱅이고, 이거는 아빠 뱅이야.
그래? 거미도 있다, 수혁아, 저기 앞에.
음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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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게 뭐야?
아.
괴물이야?
에용.
<laughs>
이건 어떡해? 이거 어떡해? 이거는 말랐어.
그러면 종결되지 않을까?
새로 만났어?
그지?
응.
말랐어.
어, 서로 만났어?
말랐어.
서로 만났구나. 거기, 거기에도 만났어? 저기에서도 만났어? 어, 사이좋은 친구인가 봐. 많다. 어. 그러네.